자, 오늘 이제 한번 이제 특수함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특수함수라고 하면 르장드르 함수랑 베셀 함수라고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공학수학을 좀 포기하는 학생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해요. 솔직히 라플라스 변환에서 이제 첫 번째 포기하는 그런 구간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힘들게 프로베니우스 뭐 거듭제곱 이런 거 하셔서 뭐 한 문제에 거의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이렇게 열심히 푸셔가지고 뭐 여기까지 어떻게든 겨우 와도 사람들이 이제 이 르장드르 함수 또는 베셀 함수, 특히 베셀 함수 들어가서 되게 어려운 식들이 많이 나오고, 어렵다기보다 복잡한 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수학에 대해서 아, 난 수학에, 수학적인 재능이 없나 봐라고 느끼시고 이렇게 조금 공학 수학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급적이면 진짜 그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이거를 배워본 입장으로서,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가르치는 입장으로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 공학 공대생으로서 공학 수학을 이제 배우고 앞으로 다른 전공 과목에서 어떻게든 응용할지 그런 것들을 어, 그런 것들에 초점을 맞추면서 여러분한테 어떤 부분은 해도 되고 어떤 부분은 그냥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넘어가는 그런 식으로 좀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하나하나 다 하면 재미없을 수밖에 없어요. 저에서도 어, 되게, 어, 되게 어렵고 설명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 좀 되게 중요한 부분들 위주로 제가 이 르장드르 함수랑 베셀 함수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제 우리가 프로베니우스 해법을 했어요. 결국에는 뭐 이게 ODE 이쪽 부분에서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형태였죠. 형태에 따른 풀이법이 존재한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상수 계수를 가지는 이게 ODE 뭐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써줄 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런 형태일 때는 우리가 e의 람다 x를 대입을 해서 뭐 람다를 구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선형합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y를 y는 뭐 씨원 더 씨원 와이원 더하기 씨투 와이투 이런 식으로 해서 구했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또 오일러 코시도 했고 뭐 이런 식으로 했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비제창 이런 것들도 했는데, 우리가 결국에는 우리의 목적은 뭐냐, 공수원의 목적은 다양한 형태의 미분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저번 시간에도 이렇게 설명드렸지만 오디이가 뭐 이 세상에 존재하는 오디이가 이렇게 비유를 했을 때 어, 이런 식으로 어떤 형태를 잡아놓고 그거에 대한 풀이법을 익히는 방식으로 우리가 풀 수 있는 오디이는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급수에서 어떤 걸 했냐면, 아, 그러면 이제 어, 모든 그 형태에 따라서 풀이법을 정해놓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냥 좀 일반적인 풀이법, 어떻게 하면 좀 어, 어떤 거든 다 풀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이제 배워, 배워봤죠. 그래서 거기서의 전략은 거듭제곱 또는 프로베니우스의 전략은 우리가 y라는 걸 잘게 잘게 먼저 쪼갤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 엑스 더하기 에이 투 엑스 제곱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잘 아는 다항함수들의 합, 그 다음 그것들의 각각 계수를 이렇게 붙여줘서 결국에는 이렇게 급수로 표현한다는 거죠. m은 영부터 무한까지 am, 그 다음에 엑스엠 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먼저 잘게 잘게 쪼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주어진 오디이에 다시 요것들을 대입을 해서 결국에 만약에 우리가 이 계수값들을 안다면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뭐 또는 에이엠 전체, 근데 여기서 에이엠을 일반화해서 몰라도 돼요. 그냥 에이 제로 각각 에이 원, 에이 투 이런 것들 만약에 다 안다면 결국에는 뭐예요? 그게 y 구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목적이 y 구하기, 미분 방정식을 풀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점차 점차 우리가 풀 수 있는 오디이의 영역을 넓혀갈 수 있어요. 실제로 프로베니우스 해법, 뭐 거듭제곱이 어차피 프로베니우스의 한 종류니까, 그리고 프로베니우스 해법으로 여러분들은 어, 이런 형태의 대부분의 오디이들은 풀 수 있어요. 선형 이계 오디이라고 하죠. 선형 이계 제차 ODE 어, 더하기 네모 y는 영. 이런 비슷한 형태라면 이런 형태라면 대부분 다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서 풀 수 있는데 이제 다양한 이렇게 존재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수학자들 또는 과학자들이 이렇게 뭐 다양한 현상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뭐 자연 현상들을 어, 분석을 하고 모델링을 하면서 특이하게도 두 가지 형태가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고 어, 깊이 있게 쓰임을 어, 그러니까 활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두 가지 형태에 대해서는 이 수학자들하고 과학자들이 더 깊게 깊게 연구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신기하게도 어, A라는 현상이랑 잘 들어맞는데 또 B라는 현상을 연구했더니 또 여기서도 등장하고 C라는 현상에서도 또 등장하고 이러다 보니까 수학자들이 아, 그냥 이 어떤 오디이를 우리가 그 뭐 수학자 그 발, 발견한 사람 발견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결국에는 이렇게 좀 정해놨어요. 뭐 실제로 그 발견한 사람이 자기 이름을 붙여서 한 거겠죠. 그래서 그 두 가지 형태는 뭐냐면 바로 이런 형태예요. 어, 일단은 먼저 그 이름을 르장드르 방정식하고 베셀 방정식이라고 하고 그냥 오디이예요. 평범한 ODE. 아까 그 와이 투 prime 더하기 네모 y prime 더하기 네모는 영, 네모 y는 영. 그러니까 이런 형태 중에서 자주 등장하고 공학수학에서 많이 쓰이는, 그러니까 공, 공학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형태들 중 두 가지가 바로 르장드르랑 베셀 방정식이고 요 형태는 여러분들이 좀 잘 익혀두셔야 돼요. 이게 어차피 여러분들 여기 와이 투 prime 계수가 일이 아니라고 하시, 하시면 안 되죠. 이게 어차피 나누면 요런 형태가 되니까. 그래서 요 형태들은 좀 눈여겨봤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르장드르 방정식 할 건데 이제 그냥 요런 요런 오디이가 주어졌을 때 어떻게 풀 거냐 이거예요. 요런 오디이가 만약에 주어진다면 n이 정수일 때, 일반적으로 n은 주어집니다. 문제에서 뭐 n이 정확히 뭔지 여러분이 바로 파악할 수 있어요. 이 계수값을 봐서. 그랬을 때 우리는 여기서 결국 y를 어떻게 구할 거냐. 그러면 우리가 거듭제곱 급수로 이건 풀 수 있거든요. y를 뭐 시그마, 그 다음에 am, xm 제곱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대입을 해서 결국 am 값들을 다 일반화해서 구한 다음에 그래서 y를 구할 수 있는데 그런 과정을 다 거친 게 여러분들 지금 교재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게 르장드르의 부분 되게 복잡한 식들이 있어요. 아, 그 증명이라고 해야 되나? 그 개념 설명하는 부분에서 여기 오디이에서 시작해서 이제 최종 답에 올 때까지 굉장히 복잡한 게 이제 쭉 시작이 돼요. 그다음 베셀 방정식도 똑같은 전략이 거기 이제 프로베니우스 바피 프로베니우스 해법을 이용해서 그냥 요 주어진 오디이를 그냥 쭉 푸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배웠던 거랑. 근데 이건 워낙 르장드르 방정식하고 베셀 방정식은 워낙 많이 등장하고 우리가 좀 관심 있는 곳에서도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거예요. 야, 이거 계속 많이 등장하니까 그냥 그 해를 뭐 씨원 와이원 더하기 씨투 와이투라고 할 건데 뭐 그 중에 하나 해 또는 그 두 개를 그냥 덩어리 함수화를 함수를 만들어 버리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음 뭐 제가 예시가 지금 당장 생각 안 나는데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어떤 함수가 있다고 해볼까요? 뭐 그냥 예를 들어서 뭐 키랑 몸무게 관계, 키랑 몸무게 관계 그런 거 되게 우리 좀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그걸 매번 할 때마다 어떤 공식을 해서 쓰기 귀찮으니까 그냥 만약에 어떤 수학자가 아니면 또는 과학자가 그냥 그 함수를 뭐 그냥 W라는 만약에 함수라고 그냥 이렇게 지칭을 해버린다면 그냥 매번 할 때마다 그 복잡한 공식을 쓰는 게 아니고 그냥 W 이런 식으로 써버린다면 그냥 그 보는 사람이나 쓰는 사람이나 다 아, 그거구나라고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매번 르장드르 방정식 또는 베셀 방정식 할 때마다, 여기서 중요해요. 예, 잘 집중하세요. 이거 할 때마다 거듭제곱급수법 또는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프로베니우스 해법으로 매번 푼다는 것은 말도 안 되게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어차피 결과는 어, 다 증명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결과를 그냥 어떤 그렇게 큰 덩어리 함수, 큰 덩어리를 해서 그냥 우리는 그 결과를 뭐 르장드르 방정식 같은 경우는 P다, P 그냥 그 큰 덩어리, 그 복잡한 거, 복잡한 거 그냥 다 퉁쳐서 P, 그 다음에 또 복잡한 거 다 퉁쳐서 J, 복잡한 거 다 퉁쳐서 large Y 이런 식으로 그냥 표현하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해야 돼요. 뭐가 중요한지. 그 오디이에서부터 이 해를 유도하는 과정이 과연 중요할까요? 즉 여러분들 지금 책에서 설명되어 있는 그 복잡한 증명들 그런 것들이 중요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는 결국 목적은 뭐냐면 오디이를 빨리 푸는 게 우리 목적이에요. 실제로 여러분들 전공이 어떤 전공이든 어떤 그 여러분들 전공에 맞는 그런 모델을 잘 이렇게 어, 미분 방정식을 세우고 풀려고 보면 이런 형태의 식들이 나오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보는 순간 아, 얘는 르장드르 방정식이네. 그러면 그냥 y는 이렇게 P, N, X 이렇게 쓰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나중에 P가 뭐야, J가 뭐야, Y가 뭐야 라고 물어보면 그때 이제 그 뭐 인터넷이나 컴퓨터 그런 데를 정확히 찾아봐서 이 P, J, Y가 정확히 뭔지 여러분이 그때 찾으시면 되고, 지금은 공학수학을 처음 배우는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요 정도만 아시면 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대부분의 문제를 다 풀 수 있어요. 물론 어, 여러분들 중에서 되게 이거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공부하시고 싶은 분들은 책을, 책에 있는 내용을 그냥 그대로 따라서 증명을 해보시면 잘 나올 겁니다. 하지만 좀 수학이 살짝 어렵습니다. 자, 그럼 르장드르 방정식 좀 설명이 길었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요런 형태의 경우는 잘 외우셔야 돼요. 일 마이너스 엑스제곱, 그다음 요거의 미분이 이쪽 텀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또 n, n 더하기 일 요런 식으로 들어오는데 요런 형태의 경우 우리는 그 중에 하나의 해를 첫 번째 해 또는 그냥 원래 해가 두 개 나와야 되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의 해를 우리는 y는 피엔엑스라고 할 거예요. n이 어떤 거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오디이가 주어진 오디이가 이엑스와이 prime 더하기 어 뭐 육와이는 영 이런 식으로 주어졌다 했을 때 여러분 n 뭐예요? 지금 딱 보시고 n 뭐예요? n이 이여야겠죠? 이. 그럼 이건 어떻게 쓰냐면 y는 p 그 다음에 이 써주고 x 써주시면 됩니다. 쉽죠? 그래서 그냥 여기 있는 숫자 보고 아, n이 무엇인지 딱 판단한 다음에 여기다 적어주시면 되고, 제가 알기로는 n은 어, 영 이상의 자연수, 그러니까 영 이상의 정수, 영, 일, 이, 삼 이런 것들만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가 만약에 둘의 연속된 자연수의 곱이라면 그냥 아, 그 뭐 첫 번째 자연수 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넣으시면 돼요. 알겠죠? 뭐 영인 경우에는 그냥 피 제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일인 경우 피 원, 아, 이인 경우가 피 투, 피 원이 되겠고, 뭐 육인 경우가 P, 다시 이 부분이 만약에 이라면 그러면 n이 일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육이라면 n은 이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시면 되는데, 그럼 이제 물어보셔야 돼요. 이게 뭐냐? P가 뭐야? 도대체 P가 뭔데? 그래서 P는 뭐냐면요, 르장드레라는 그 수학, 그 수학자가 이제 그 기본적인 다항함수들 중에서 되게 어, 일부를 이렇게 모아와가지고 그냥 어떤 새로운 P라고 정의한 거예요. 그래서 이 첫 번째가 여기가 바로 피제로예요. 되게 단순해요. 피제로엑스는 피제로는 그냥 일이에요. 일. 그냥 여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죠, 여러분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여기 x축, x축, y축 있는데 그냥 y는 일 이거예요. 아, 참고로 르장드레는 그 범위가 무조건 마이너스 일부터 일이에요. 그냥 요 범위만 여러분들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시고, 첫 번째 y는 일, 요, 요거 빨간색 선이 피제로고 피원이 뭐냐면 그냥 y는 x예요. 이런 식으로. 피투는 요, 요거, 피쓰리는 요거, 피포는 요거, 피파이브는 요거. 그래서 실제로 엄청 그냥 길게 이어져요. 여기 피엔을 이렇게 다 적어본 건데 그냥 각각 n에 따라서 이렇게 쭉 있고 실제로 이거보다 더 무수히 많겠죠. 이 자료들은 다 어, 어떤 공식에 의해서 나온 거고 그 공식은 여러분들이 책에 있는 어떤 그 공식, 그러니까 되게 복잡한 뭐 시그마 있고 되게 복잡한 그 공식에서 그냥 그대로 그 n 값에, n의 값에 따라서 그 공식을 그냥 구한 건데, 일단은 일 번 이거 다 외울 필요 절대 없고요. 여러분들 어떤 걸 외우시면 되냐면, 아, 요런 형태의 르장드르의 방정식이 나왔을 때 르장드르의 방정식이 나왔을 때 이렇게만 쓰고 넘어가고 실제로 요게 정확히 뭔지가 필요할 때는 그때 보시면 돼요. 그때 컴퓨터나 인터넷에 찾아보셔서 그때 보면 되고, 그래도 요 정도는 좀 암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요거 두 개 정도는. 피제로가 일, 피원이 x다. 이거는 쉽죠? 여러분들 요 정도 해줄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요 정도만 해주시고 나머지들은 그냥 그때그때 어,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실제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들 실제로 제가 좀 이따 이제 문제 풀어드릴 건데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요 정도만 알면 되고 나머지는 딱히 몰라도 돼요 라고 하는 순간 그냥 여러분들의 그 어, 공부거리가 확 줄어든 거예요. 실제로 교수님들께서 설명 많이 하는데 이 부분을 시험에 내신 교수님 전 지금까지 본 적이 없거든요. 즉 여기서 왜 여기가 되는지 서술하시오 이렇게 쓰는 교수님은 본 적이 없어요. 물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마음 먹고 좀 약간 수학적으로 수학적인 것들 되게 좋아하시는 교수님은 그게 충분히 가능한데, 그게 아닌 일반적인 교수님들은 그냥 요걸 보고 여러분들이 딱 요거를 바로 가실 수 있어야 돼요. 실제로 우리가 공학수학 이에서도 요거 많이 다룰 거고 뭐 다른 전공에서도 요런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은 보시고 바로 P 이렇게 적어주시고 나중에 P가 뭔지 필요하면 아까도 그랬지만 인터넷 찾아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게요. 문제 되게 단순해요. 어, 실제로 뭐 이거보다 훨씬 더 복잡하게 나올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주, 중요한 르장드르 함수 관련 두 가지 문제를 가져왔어요. 첫 번째 문제, 일 마이너스 x제곱 와이 투 프라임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프라임은 영 이런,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걸 보는 순간 뭐 그 이렇게 미분 텀들끼리 묶어서 풀 수도 있지만 그냥 우리는 지금 르장드르 함수 단원이니까 아, 딱 보는 순간 얘는 르장드르 ODE, 르장드르 방정식이구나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고, 그러면 n이 몇일 때? n이 영일 때죠. 지금 이쪽 항이 없으니까. 아, 그래서 n이 영일 때 르장드르 방정식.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쓰기로 했냐면 y는 피제로 엑스 이렇게 써주기로 했어요. 근데 여기서 끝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오디이는 여러분들 오디이는 항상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오디이는 그 이계 오디이는 해가 두 개잖아요. 마치 이 차 방정식에서 일반적으로 해가 근이 두 개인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마찬가지로 근이 두 개여야 돼요. 하지만 하나, 하나는 일단 바로 구한 거예요. 그래서 얘를 우리는 와이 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떤 상황이에요? 우리가 와이 원 할 때, 와이 원 할 때 그 다음에 ODE를 할 때 와이 투 아는 방법. 이거는 우리 예전에 배운, 최근에 프로베니우스에서도 많이 한 이게 오디이에 하나의 기저가 주어진 경우 요거죠. 그래서 이때 우리 공식 사용했죠. 그 공식을 우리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오디이가 주어지고 그다음에 와이 원이 주어졌고, 근데 피 제로 정도는 제가 암기해두라고 했죠. 피 제로는 일입니다. 일. 그래서 요 정도는 여러분들 알아두신 상태에서 바로 갈게요. 자, 그러면 와이 투는 어떻게 구하냐면 와이 원에다 u를 곱한 거고, u는 뭐냐면 large U를 적분을 한 거고, large U는 뭐냐면 와이 원의 제곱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integral p dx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근데 p는 뭐냐? 와이 원 아는데 p는 뭐냐면 바로 어 이렇게 색깔로, 아, 분홍색으로 y prime의 계수인데 중요한 건 와이 투 prime의 계수가 일일 때의 y prime의 계수죠. 즉 p라는 것은 일 마이너스 x 제곱분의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예요. 왜냐면 여기 일로 맞춰줘야 하니까. 그 상태에서 요 자리 그대로 대입을 하면 뭐 다 아니까 결국 다 풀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p가 요거라는 거 알고 얘는 그냥 마이너스만 우리가 이렇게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이런 형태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와이 원의 제곱분의 일, 일의 제곱분의 일은 그냥 아무것도 없고 이의 마이너스 integral p 요거죠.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dx 이렇게 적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그냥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어, 지수 부분 요거는 적분은 쉽죠? 로그 x제곱 마이너스 일 바로 나와죠. 치환적분 바로 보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마이너스 올리고 로그 이 만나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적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large U가 저거기 때문에 small u는 어, integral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dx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자, 그 상태에서 음, 얘, 얘를 풀기 위해서 우리 부분 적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분의 일 괄호 열고 integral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적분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거는 한번 결합을 해보면 어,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그죠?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를 해보면 이분의 일 양변 적 이거 각각 적분을 해보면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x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죠. 뭐 이렇게 괄호 이렇게 묶일 거고, 그래서 이분의 일 로그 자, x 더하기 일 이렇게 올 거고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u를 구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x 범위가 우리 아까 제가 마이너스 일부터 x부터 일까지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분모는 일단 어느 상황이든 다 양수예요. 근데 분자는 음수죠, 무조건. 지금 보이시죠? 어느 상황이든 항상 음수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로그에서는 음수가 없으면 안 되니까 항상 이게 엄밀히는 다 절대값을 수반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다 항상 양수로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아까 여기 일, 엑스 마이너스 일 대신에 그냥 일 마이너스 x로 써주, 써주면 그게 어차피 그 절대값의 역할을 하겠죠. 항상 음수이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위치만 바꿔줘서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small u가 요거란 거 알았기 때문에 와이 투라는 것은 와이 원에다가 u를 곱하는 거잖아요. 근데 와이 원은 일이니까 그냥 요 u, 요거 그대로. 그래서 요 그대로 우리가 이쪽에다 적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와이투도 우리 알고 요거라고, 그다음에 와이원도 알죠? 와이원은 이제 여기 이렇게 알기 때문에 우리는 최종 답은 선형합으로 나타, 나타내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y는 씨원 와이원 더하기 씨투 와이투 이렇게 적어주실 수 있죠. 그래서 와이원은 일이니까 그냥 씨원 이렇게 될 거고 와이투는 그냥 요 그대로 오겠죠. 그래서 요 그대로 올 건데 이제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두 개 있어요. 어차피 이분의 일 씨투 요건 뭐 그냥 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어차피 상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혀 상관이 없고, 그다음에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렇게 써줄 수 있는데 답을 보면 답이랑 좀 달라요. 답은 분모가 일 마이너스 x고 분자가 일 더하기 x예요. 근데 요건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씨투가 임의의 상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음수를 내, 만약에 씨투에 뭐 음수, 음수항이 있다고 하면, 아니면 또 그냥 여기 마이너스 어떻게든 여러분 만들어내서 마이너스 올리면 이게 그냥 이게 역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답에 있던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더하기 x 그런 형태가 나오겠죠. 하지만 뭐 그렇게 하나 이렇게 하지 않아. 어차피 씨투가 그 임의의 상수이기 때문에 그냥 그거에 의해서 다 결정돼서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나 아니면 답에서처럼 뭐 이렇게 쓰나 똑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답은 백육십 번의 답은 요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되게 단순해요. 어, 어차피 아까 요거 나머지 과정들은 다 우리 예전에 이기 ODE 때 했던 그런 과정들, 하나의 기저가 주어졌을 때 나머지 기저 구하는 그 과정은 그냥 되게 단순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 요거 보고 n은 영이다. 그래서 따라서 와이원은 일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로 나오시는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거 진짜, 진짜 필요 없어요. 자, 두 번째. 그냥 요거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해볼게요. 일 마이너스 x제곱 와이투 prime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글씨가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일 마이너스 x제곱 와이투 prime 마이너스 어, 이엑스와이 prime 더하기 이와이는 영 이렇게 딱 보시고 아, 뭔가 르장드르의 방정식과 되게 비슷하네요. 오케이, 그러면 n이 한번 뭘까를 생각해보면 n, n 더하기 일이잖아요. 아, n은 일일 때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와이원이라는 것은 피원 그 다음에 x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 피원 뭐라고 하기로 했냐면 x라고 하기로 했어요. 요, 요거 앞에 거 두 개 정도는 여러분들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들은 그냥 그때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한번 풀어보면 자, 와이원이 x일 때 와이원이 x일 때 와이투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냥 똑같아요. 맨날 반복이에요. 그래서 한번 우리 p를 먼저 보니까 요거, 요 p랑 달라요. 그냥 계수의 의미로서의 피엑스를 구해본다면, 즉 여기 와이투 prime 더하기 px 더하기 큐와이는 뭐 r 요, 요, 여기서의 p를 구해본다면 일 마이너스 x 제곱분의 어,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와이투라는 것은 와이원에다가 u를 곱한 거고, u라는 것은 이제 하도 많이 해서 지겹죠. large u를 적분한 거고, 그래서 large u라는 것은 와이원의 제곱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integral p 요거 들어올 거고 그대로, 그래서 제가 그냥 컨트롤 이렇게 할 거고 p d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없애, 다시 그러니까 여기 여기 마이너스 무시하고 여기 분자에 마이너스 곱하고 분모에도 마이너스를 곱할 거예요. 그러면 분자가 이렇게 될 거고 분모가 이렇게 될 거예요. 아까, 아까랑 여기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와이원은 우리 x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x제곱분의 일이 될 거고 여기는 이의 마이너스 로그 뭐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x제곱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어, 없어져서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large U 값이 요거라는 게 나왔고, 자, 그래서 large U 구하면 이제 small u 구해야죠. small u는 large U를 적분한 거니까 요거를 그대로 적분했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고, 그럼 요거 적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려워 보이지만 부분분수로 적분하는 게 가장 빠르겠죠. 그래서 어떻게 부분분수 쪼갤 거냐면 x분의 뭐 a 더하기 x제곱분의 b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c 더하기 어, x 더하기 일분의 d 이런 식으로 만약에 우리가 쪼갤 수 있다면 그럼 각각은 다 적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보고 요거 부분분수 하는 건 우리 라플라스 변환에서 많이 했어요. 그래서 라플라스 변환의 그 어, 근대입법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빠르게 구해보신다면 음, 일단은 b를 빨리 구, 아, C를, C를 먼저 구할 거예요. C 같은 경우는 일 대입한 거죠. 여기서 자, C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대, 여기다가 그 엑스 마이너스 일을 제외한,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제가 오랜만에 하니까, 자, 우리는 지금 결국에는 요, 요 문제를 푸는 거잖아요. 얘를 이렇게 부분분수 쪼개는 거고, 여기를 좀 더 쪼개 본다면 엑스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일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C를 구하기 위해서 다, 모두 다 x에다 일 대입을 해보면, 아, 아, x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해준 상태에서 x에다 일을 대입을 해보면 어차피 얘들은 다 사라질 거고 얘를 제외한 나머지 일 대입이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예요. 그래서 C가 이분의 일, D 같은 경우는 얘를 제외한 모든 곳에서 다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한 거니까 어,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예요. 이 부분 지금 이해가 가지 않는 분들은 그 라플라스 부분분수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아마 삼 강? 삼 강인가 사 강인가 될 거예요. 그 부분분수 좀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 구하는 거. 그 다음에 B까지 구해본다면 x제곱 다 곱하고 영 대입한 거죠. 그래서 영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요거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어떻게 하면 x제곱 다 곱한 다음에 그러면 분모가 좌변의 분모가 이렇게 되고 모든 곳에다 다 미분을 하라고 했죠. 그래서 미분을 한 다음에 x에다 영을 대입한 거니까, 즉 좌변을 미분하고 x에다 영 대입한 거니까 결국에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을 미분을 하고 거기다 x에다 영 대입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미분을 하면 음, 분모의 제곱 분의 마이너스 분모 한 번 더 미분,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여기 상태에서 모든 곳에다가 다 x에다 영 대입하면 그냥 영이죠. 그죠? 분자에 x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 부분이 그냥 없다는 거예요. a가 영이, A, a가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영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답을 내시, 그러니까 결론을 내실 수 있어요. 자, 즉 이렇게 복잡한 형태를 이렇게 간단하게 부분분수로 나눠준 다음에, 그래서 우리는 얘를 각각을 미분을, 아니 적분을 해본다면 이 부분은 x분의 일이 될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음, 좀 복잡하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분의 일로 만약에 묶어본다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로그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로그 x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묶어낼 수 있죠. 여기 마이너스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묶어낼 수 있고, 뭐 얘는 또 다른 방식으로 쓰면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로그 x 더하기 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아까 백육십 번도 그렇지만 여기 같은 경우 역시 마찬가지로 x의 범위가 요 범위니까 분모는 항상 양수인데 분자가 분자는 또 항상 음수잖아요. 그래서 로그에서는 음수일 수 없으니까 우리는 이 부분을 음, 마이너스를 그냥 곱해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항상 음수인 것에다가 마이너스 곱해주면 항상 양수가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항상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small u를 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와이투라는 것은 와이원, 와이원, 와이원이 x죠. 와이원에다가 u를 곱한 거니까 결국 x에다가 요 덩어리를 전체 이렇게 곱한 거다 라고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요거 전개를 해보면 일 더하기 뭐 이분의 x 로그 일 더하기 x분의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어요. 자, 뭐가 와이투가. 자, 그래서 요거 다 구했고 이제 아까 우리 와이원도 뭔지 구했잖아요. 그래서 요거 그냥 싸그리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y라는 것은 씨원 와이원 더하기 씨투 와이투, 와이투가 요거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와주셔서 이렇게 괄호를 쳐주시면 자, 요게 최종 답이 됩니다. 그래서 답 한번 확인을 해보면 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지금 살짝 답이랑 다른 이유는 여러분들 어차피 우리가 씨투가 뭐든지 간에 만약에 어, 음수를 곱한다면 똑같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답을, 답이랑 답이 다른, 그러니까 다르게 보여도 사실은 같다는 걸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지금 요거랑 여기 보이는 답이랑 요거랑 지금 서로 같은 거예요. 일단은 요 부분은 똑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 같은 경우는 전개를 하면 씨투 더하기 어, 이분의 씨투엑스 로그 일 더하기 x분의 일 마이너스 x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씨투를 다 그냥 마이너스 씨투로 본다면 그러면 마이너스 씨투가 될 거고 여기도 그냥 마이너스 씨투가 될 거고 마이너스를 이쪽으로 다 로그 안으로 집어넣어서 일 마이너스 x, 일 더하기 x 이렇게 될 거고 다시 씨투로 빼낸다면 이제 여기를 앞에 먼저 써본다면 로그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서로 얘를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서로 같다는 걸 여러분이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서로 달라 보여도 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답은 뭐 이렇게도 적어줄 수 있고 아까 제가 적었던 저 방식으로도 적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르장드르 방정식까지 우리가 다 해봤고, 그래서 요게 끝이에요. 뭐 더 없어요. 더 하려면 이 부분이 상당히 어려워지고 그 어, 와이투 구하는 부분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거의 풀리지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손으로 풀 수 있는 거는 솔직히 n은 영이랑 n은 일 때밖에 없고 실제 문제에서도 이 부분은 거의 나오, 나오지 않을 확률이 커요. 왜냐하면 되게 단순하잖아요. 그냥 y는 p, nx 이렇게 그냥 적으면 끝이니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공학 수학을 배우는 학생으로서 그냥 이런 형태일 때는 이런 형태일 때는 피엔엑스다 라고만 적어주고 p는 나중에 이렇게 인터넷이나 그런 곳에서 그 르장드르 함수 식을 쳐서 확인해 보면 되고 지금은 그냥 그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 충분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우리 베셀 방정식도 해볼 건데 되게 비슷해요. 베셀 방정식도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갈 건데 베셀 방정식 문제가 좀 더 까다로워요. 그래서 대부분 시험 문제는 베셀 방정식이 많이 나올 거고 이 부분에 좀 집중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